고층 아파트에서 불이 나면 당황해서 제대로 피하지 못해 인명피해가 커지는 경우가 적지 않은데요. 이 때문에 최근에 짓는 아파트는 의무적으로 이 집안의 대피 공간이라는 것을 만듭니다.
불이 났을 때 이 대피 공간으로 피하면 적어도 한 시간은 버틸 수 있도록 지어지는 곳인데 화재 시험을 했더니 규정대로 지어도 사실상 무용지물이었습니다. 김선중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해 십이월 부산의 한 아파트에서 불이 났습니다. 불은 한 시간 만에 꺼졌지만 일가족 네 명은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됐습니다. 뜨거운 불길을 피하기 위해 아이 엄마는 아이들을 꼭 끌어안은 채 베란다에서 숨진 상태였습니다. 이런 점 때문에 지난 이천오 년부터 아파트에는 이른바 대피 공간을 의무적으로 만들도록 돼 있습니다. 최근에 짓는 아파트에는 이 같은 대피 공간을 만들어 놓습니다. 불이 났을 때 적어도 한 시간 정도는 버틸 수 있는 대피 시설입니다. 그럼 과연 이런 대피 공간은 불이 났을 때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? 아파트 대피 공간과 똑같이 지은 모형에서 시험을 해봤습니다. 불이 나고 팔 분이 지나자 내부 온도가 육십 도를 넘어서더니 이십이 분 만에 섭씨 백 도까지 올라섭니다. 비록 방화문이 불에 타지는 않았지만 검은 연기가 대피 공간을 가득 채웠습니다. 결국 한 시간도 되지 않아 대피 공간에 있던 마네킹 팔은 불에 녹아서 떨어져 나갔습니다.
방화문에 현재 그 화염을 막아주, 막아주는 성능 이외에 방화문의 온도 상승을 저지할 수 있는 그런 차열 성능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전문가들은 단열성 재료를 이용한 방화문을 사용하도록 관련 규정을 고칠 필요가 있다고 지적합니다. 또 아파트 대피 공간을 늘 비워두고 가족들이 정기적인 대피 훈련을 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. 와이티엔 김선중입니다.